식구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시간을 뚫고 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기쁨이라고 하는 것이 뭔지 그것을 알려주기까지 우리 인생은 참된 기쁨이라고 하는 것을 알지 못하고 살아왔습니다. 생각해 보면 우리의 삶 속에 기쁨이라는 것이 왜 없겠습니까? 그렇죠? 좋은 대학에 합격을 해서 또 학위를 받아서 또 좋은 직장에 취직이 되어서 또 좋은 사람을 만나서 장래를 약속하게 되는 이러한 기쁨들이 사실 우리의 삶 속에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세상에서 주어지는 기쁨이라고 하는 것이 영원한 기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기쁨이라는 것은 일시적인 기쁨이고 시간이 흐르면 그 기쁨의 강도가 차츰차츰 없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참 좋았던 기억들, 참 기뻤던 일들이 그냥 오랫동안 지속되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오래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기쁨은 그럼 어떤 것이냐? 어떤 것일까요? 주님이 내게 주신 기쁨이 어떤 기쁨일까요? 이 질문의 답을 우리가 찾기 전에 먼저 제가 신학적 용어 하나를 좀 말씀을 드립니다. Seven Signs in the Gospel of John이라고 하는 용어가 있는데 요한복음에 나타난 7개의 사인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이게 신학적인 용어로 사용이 됐는데 이제는 좀 보편적인 말이 된 것 같아요. 무슨 말인가 하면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행하신 여러 가지 기적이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행한 기적이 단순한 기적의 나열로 이렇게 기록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에 대한 신학적 메시지를 담고 전달하고자 요한이 의도적으로 이거를 배치를 했다. 이런 말이죠.
요한은 예수님의 기적을 보면서 이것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고 그 기적을 일으키신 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사인이다. 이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복음서 안에 대표적인 사인 7개를 배치했다. 그리고 제일 먼저 배치한 것이 요한복음 2장에 나오는 가나의 결혼잔치에서 보여준 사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요한복음 2장에 나오는 가나의 결혼잔치, 우리 예수님이 그곳에 갔을 때에는 결혼잔치가 거의 끝나갈 무렵이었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손님들이 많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요. 그 시대 사람들은요, 결혼잔치를 요즘처럼 우리가 그저 하루, 한 끼 이렇게 치르는 것이 아니라 적게는 결혼잔치를 7일, 그리고 10일, 20일, 어떤 때는 한 달 동안 결혼잔치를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때 사람들의 결혼식은요, 단순히 당사자들만의 축제가 아니라 한 가정의 결혼은 온 동네의 축제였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때는 가난했고 먹을 것도 부족했고 사실 별로 기쁜 일도 많지 않았을 거예요. 그나마 결혼식이 있다고 한다면 일생의 가장 기쁜 일 가운데 손꼽히는 그러한 시대 속에서 그분들은 살았습니다. 아마도 이 기쁨을 오랫동안 간직하고 싶은 마음에서 그렇게 오랫동안 잔치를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갖게 되는데, 제 후배 동생 가운데 카자흐스탄에서 선교사로 활동하는 친구가 있어요. 오랫동안 서울대 그 러시아과 나와서 오랫동안 삼성 사람으로 카자흐스탄에서 일을 하다가 그리고 이제 은퇴를 한 후에 평신도 이 선교사로서 이 카자흐스탄에서 선교를 하는데, 그는 사실 이 카자흐스탄뿐만 아니라 우즈베키스탄 그리고 이제 중앙아시아 쪽의 모든 부분들을 커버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런데 그 얘기 들은 얘기 가운데 하나는 이 나라 사람들은 낯선 손님들에게 굉장히 잘 대해준다고 그래요. 뭐 친절한 것은 말할 것도 없고 먹을 것도 잘 주고 잠도 잘 재워줘요. 이 카자흐스탄이나 우즈베키스탄뿐만 아니라 중동 지역의 나라들이나 중앙아시아 나라들이 대개 손님들에게는 친절한 그러한 문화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곳 사람들의 집을 방문해 보면 한 가지 아주 특징이 이렇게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게 있는데, 뭐 그들의 삶이 그렇게 윤택한 것이 아니에요. 대개 다들 어렵게 살기 때문에 사실 집도 그렇게 좋은 집에 사는 사람들은 매우 드물대요. 근데 특징이 뭐냐면 집은 작은데 마당이 굉장히 넓다는 거예요. 이 카자흐스탄 사람들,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의 그 집을 가보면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참 이상한 거예요. 아니, 넓은 마당에 집을 좀 더 크게 줬으면 더 좋을 텐데. 그래서 이제 묻는다지요. 아니, 왜 이렇게 마당이 넓냐 물어보았더니 이유가 한 가지예요. 결혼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결혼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마당이 넓어야 됩니다 라는 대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사람들에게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큰 의미를 갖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여러분, 요한복음 2장에 보면 결혼잔치가 끝나갈 무렵에 제자들이 도착했다고 그랬잖아요. 예수님과. 그리고 어머니 마리아는 미리 가서 잔치를 도와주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마침 포도주가 떨어져서 주인이 굉장히 당황하고 있었던 상황이에요. 잔치를 위해서 포도주를 충분하게 준비하지 못한 것은 주인에게는 큰 수치였다고. 이게 이제 수치라고 하는 것이 그 나라의 이스라엘의 관습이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마치 여러분, 우리가 호남 지역에 가면 결혼식을 하던, 그 다음에 장례식을 하던, 무엇을 하던 꼭 거기에 상에 올라오는 게 있어요. 그게 뭐죠? 아유, 어떻게 얘기 잘하신데. <laughs> 홍어가 꼭 올라오잖아요. 그거를 대접하지 않으면 대접한 게 아니다 말이야. 이런 문화가 있듯이 이 이스라엘의 문화도 이 포도주를 충분하게 대접하지 못하면 이건 대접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곤란한 자리에서 항아리 6개의 물을 가득 채우게 하시고 이 항아리들을 잔치를 주관하는 사람들에게 갖다 주라고 그래요. 잔치를 주관하는 사람은 어떤 일이 있었는지도 모르고 항아리에 든 포도주 맛을 본 후에 감탄을 하면서 요한복음 2장 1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보통 사람들은 처음에 좋은 포도주를 내어주다가 나중에 잔치를 마칠 무렵에는 사람들이 다 취해 있으니까 질이 떨어지는 포도주를 내는데 당신은 어떻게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지금까지 남겨놓았습니까? 이렇게 주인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물이 최고급의 포도주가 된 기적이 요한복음 2장에 나오는 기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물이 포도주로 변했대요. 여러분, 물과 포도주는 그 당시에는 비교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었습니다. 물은 평범하고 흔한 것이고 어디서나 쉽게 구할 수 있는 것이지만, 그러나 그 당시 포도주는 굉장히 귀한 거예요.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이 들어가야 돼요. 요한은 그의 복음서 요한복음 2장 11절에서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리고 요한은 그의 복음서 마지막 부분인 요한복음 20장 30절로 31절에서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이 그의 복음서에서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분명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우리의 삶에 들어오실 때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것 같은 놀라운 일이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삶 속에 들어오실 때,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 들어가실 때 평범한 삶이 비범한 삶으로 바뀌고요, 재미없는 삶이 재미있는 삶으로 바뀌고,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고, 염려와 근심이 웃음으로 바뀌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61장 1절로 3절의 말씀에 보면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을 했어요. 여러분, 이사야서 61장의 이 말씀은 예수께서 처음으로 메시아로서의 자기 사역을 온 세상에 선언한 말씀이 이사야서 61장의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4장 17절로 19절에 보면 예수님은 자기 고향 나사렛의 회당에 가셔서 이 이사야서 61장의 말씀을 읽은 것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하실 사역 중에 우리의 삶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는 주님이라고 하는, 우리의 삶의 기쁨을 주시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씀이 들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누가복음 본문 말씀, 이 말씀에도 똑같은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고 있어요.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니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의 방점이 어디에 찍혀 있습니까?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모든 사람들에게 미칠 큰 기쁨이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에 찍혀 있어요. 기쁜 소식이에요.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은 어느 특정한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위한 기쁨이지요. 구원이 어느 특정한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듯이 기쁨의 이 좋은 소식도 어느 특정한 사람들이 아닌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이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천사가 전하여 준 이 기쁨의 좋은 소식, 우리를 위하여 구세주가 이 땅에 탄생하셨다는 소식 아닙니까? 그리고 이 소식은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약속해 주신 거예요. 오늘 다윗의 마을에 너희를 위해 구세주가 태어나셨다는 이 말씀, 이 사실을 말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구세주가 탄생하신 것은 우리 모두에게 구세주가 필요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 속에서 계속 우리가 살 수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구세주가 필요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당신은 우리를 당신을 위해 창조하셨기에 당신 안에서 안식을 얻기까지는 우리 마음에 평화가 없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성 어거스틴의 고백록 1권 1장에 나오는 말인데요. 내 안에 안식이 없었다는 거예요. 당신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얻기까지는 내 마음에 평안이라고 하는 것은 찾을 수가 없었다고 하는 고백이에요. 결국 내 안에 안식이 없는 이유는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기 때문에 내 안에 안식이라고 하는 것이 자리 잡지 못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비로소 내 안에 안식이 주어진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바로 이 고백이 어거스틴 한 사람의 고백이었지만 이 고백은 한 사람의 고백이 아니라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고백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등지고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즐거워하면서 살 수 있는 길이 바로 이 길이다. 주님께서 내게 가르쳐 주셨다는 거죠.
웨스트민스터 교리 문답 1번 질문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사람의 첫째 목적은 무엇입니까? 사람의 첫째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영원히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답을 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시간을 뚫고 이 세상에 들어오심으로써 가능하게 된 일이죠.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시다. 아멘이신가요? 내 삶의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표현했냐면 in Christ, ἐν τῷ Χριστῷ, 주 안에서라고 하는 말로 표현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빌립보서 4장 4절에 보면 어떻게 기뻐하래요? 그 앞에 주 안에서. 그렇죠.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주 안에서예요. 하지만 우리의 삶에는 기쁨의 시간보다 슬픔과 절망과 염려의 시간들이 많았을 거예요. 그렇죠? 힘든 시간들이 참 많았을 거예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최근에 제일 힘들고 힘들었던 사람들이 누굴까요? 응? 아, 여러분 기도해 주셨잖아요. 현우, 성부, 동국이 이제 말을 안 하고 몰래 몰래 입시를 준비했던 현진이 정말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시간들이. 근데 쟤네들이 좋은 소식을 얻었네? 기뻐요. 나도 굉장히 기뻐. 얼마나 좋은지 몰라. 어제 하루가 그냥 흐뭇해요. 그런데 이 기쁨은 앞서 말했듯이 영원한 기쁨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잠시 우리에게 주어진 기쁨이요. 그리고 그 기쁨을 더 큰 기쁨으로 만들어가기 위해선 더 어려운 일과 더 많은 일들이 내 앞에 있어. 그래서 내 힘으로는 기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을 해요. 어떻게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요?
주 안에서. 아멘. 주 안에서. 생명의 주이신 하나님과 회복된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삶이 주 안에서의 삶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사람들은요, 하나님 피해 숨습니다. 하나님을 피해 숨는 사람들에게는 기쁨이 없어요. 그 삶이 불안해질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5장 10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하나님과 화목하게 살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것, 바로 이것이 기쁜 소식이고 이것이 여러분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주 안에 있는 사람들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염려와 근심을 이길 수 있는 더 큰 기쁨과 평화가 그들에게 주어지기 때문이지요. 예수님은 그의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15장 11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 기쁨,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오는 기쁨 아닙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 나의 기쁨을 누릴 수가 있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내 안에 있는 사람은 바로 기쁨이 넘쳐 흐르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문제는 이 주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내가 어떻게 실천하느냐. 여러분, 성경은 무조건 기뻐하라고 말씀하지 않았어요. 무조건 항상 기뻐해야 된다고 말하지 않았어요. 그 앞에 뭐가 있다고요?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 주 안에서 무슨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하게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삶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찔림이 와요. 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진실하게 믿는 삶을 살지 못하고 있을까? 그렇죠? 이런 안타까움들이 우리들에게 있어요. 우리는 더 늦기 전에 이 문제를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심각하게 듣고 배우고 실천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주 안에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고, 주님 원하시는 이 삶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삶이 주님 주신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 삶이에요. 마태복음 11장 19절 하반절 말씀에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무리 훌륭한 지혜라도 그 지혜를 들은 사람의 삶이 변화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말씀 아닙니까? 오늘 우리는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은 우리가 기쁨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들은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이 진실하다는 것을 세상에 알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이 기쁘고 좋은 소식이 온 세상에 펼쳐지는 놀라운 일 일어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인간들은 좋은 소식 속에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 좋은 소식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일시적인 기쁨 속에서만 살아가는 존재임을 또한 깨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그 영원한 기쁨이 내 안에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항상 우리가 주 안에 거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주님 주신 귀한 말씀 마음판에 새기고 그리고 실천하는 그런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을 발견하게 하시고 그 기쁨을 내 삶을 통하여 증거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셔서 주님 이 땅에 큰 기쁨의 좋은 소식으로 오신 것과 같이 <clears throat> 우리의 삶이 참으로 기쁘고 좋은 소식으로 이웃을 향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